강렬한 맛과 향이 특징인 경상도 김치 맛 보시러 함께 거창으로 가보실까요? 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세요.
김장하는 방법.
어.
김장하는 방법이 제일 첫 번째는 배차 뽑아가지고, 배차 뽑아가지고 따듬어가지고 절구고 빨고 고추가리 고추가리 갈고 고추가리 갈고 마늘 까서 갈아가지고 한테 버무려가지고 어, 그래.
응. 뭐? 좀 더 자세히.
그래가지고 이제 양념한테 이제 버무리는 것도 청각 넣고 생강 넣고 마늘 넣고 액실 매, 매실 액 넣고 젓국 넣고 그래가지고 이제 양념 치다는 기라.
응. 응.
양념 받나?
오늘 먹으면 해도 많이 먹었다.
아, 여도 많이 와. 예. 그건 아니지.
또 삶고 또 삶고 이렇게 하려고.
예, 어차피 한 수씩 다 먹잖아.
어, 그, 손 내려온다.
이모 거기에 양념 뭐뭐 들어갔어?
젓국, 찹쌀풀, 젓국, 찹쌀풀, 마늘, 생강, 그 뭐야 또 그 뭐지?
젖국이 내나 그거 그거다.
어, 같이 가.
뭐지? 매실 액기스.
매실 매실. 응.
끝? 고춧가루.
응.
그건 뭐야?
이거 마실
그래 매실.
음.
많아.
응.
되겠나?
응, 태가 일났나?
소금 죽인 걸 왜 씻어요?
소금 죽이가 그 씹, 씹는다.
어.
소금 죽인 걸 어. 씹.
그럼 소금기 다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래 그러니까 어.
빠져야 돼요? 그럼 싱겁잖아요.
저 간 또 하잖아. 간 했잖아 양념.
어.
응. 안 그러면 짜 짜다 이거.
거예요?
응.
왜요?
위에 덮을 기라.
파란 잎으로 덮어요, 왜?
파랑잎을 이걸 이거는 의식이 아들 안 좋아하거든 이런 거는.
음.
그런 게 이걸 하고 위에 덮으면은
음.
아까 것보다.
간 내 먹는 거 매일 싱싱해 김치가.
음.
요거 덜 씻고 내 먹으면.
아, 겉에 게 제일 죽어있는 배춧잎이에요?
응?
나는 내 앞으로 자꾸 오노.
이 앞이 좀 뭐, 양념 흐르는 거 이야기하는 거야?
아니요, 야채를 왜 마지막에 넣냐고, 지금 넣냐고.
아, 같이 바로 고춧가루하고 바로 하면 이게 너무 숨이 팍 죽어버리잖아.
음. 음.
그래서 이거는 뒤에 마무리 하는 거야.
음.
양념 고춧가루가 젓국에 캐놔야 고춧가루 마른 게 붙지? 이게 불으면 이제 이걸 같이 엮으면 이 숨이 너무 죽겠지.
아.
그래서 다 붓고 마지막에 야채 넣는 거야.
음. 음.
김치 버무르고 있어요.
아니, 현서대로 해.
<laughs> 김치 버무르고 있어요.
어디 원장이 하지 말고 제대로 말다 하라 말다.
그래. 그래, 김치 버무르고 있어요.
또 뭘 물어보지? 양념에 뭐가 들어갔어요?
양념이에요. 젓국요, 마늘, 생강, 청각, 밥.
생강, 청각, 갓, 미나리, 파, 무 다 들어갔지.
지피!
응?
지피는 안 였어요.
깊이 들어갔지?
들어갔나?
지피 언제 넣었어요?
깊이 고춧가루 갈기가 이었어. 홍보하면 되겠지?
예.
배추김치, 무김치 같이 하는 거예요?
예. 배추 세여요.
여섯, 여섯 해야지. 뭐,
원래 깍두기 할 때 배추 사이에 넣는 거예요?
아니에요. 얘는 김장할 때만 해요.
왜 쇠배추로 그렇게 덮어요?
빨리 뻔했나?
그것이 봐요. 우거테리기 저 가서
우거트릴까? 망가질까봐?
응. 위에 마르고
응.
그,
뭐라고?
안 좋아. 이래 덮어야 돼.
왜 덮어야 돼요?
응. 왜 덮어야 되냐고?
네.
안 덮으면 그래. 이거 이제 우, 우거테리 저 파이라.
아.
아들이 하나.
에 비려 물렸는데.
그지 가면 아들 몰라.
우거트려지는 게 뭐예요?
그중에 이거 김치통에 그렇지 냈더만 꼼팡이 피고, 어?
아따 끝까지 알지.
꼼팡이 피고 그래.
아.
후중에 후중에.
나중에?
응, 내중.
무슨 말 젊은 아들 못 알아들어.
자, 이제 이거.
아, 언니 그게 무슨 말이야? 이러는데.
자, 이제 경상도의 김치 제대로 알으셨나요? 청각과 지피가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은데 이제 좀 더 자세히 발표해서 청각과 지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